이천이십삼 년 서울시 자산형성지원사업 참가자 저축관리 안내. 서울시 자산형성지원사업 참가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본 영상은 희망두배 청년통장과 꿈나래통장 참가자의 저축관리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내용은 크게 네 가지로 저축관리 개념, 저축과정, 저축현황 조회, 자주 묻는 질문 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저축관리 개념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저축관리란 참가자가 매월 저축액을 납입하고 그에 따른 매칭 지원액이 적립되는 과정을 참가자가 정기적으로 확인하는 일을 뜻합니다. 먼저 저축관리에서 자주 사용하는 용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축액은 참가자 본인이 매월 입금하기로 약정한 금액을 말합니다. 매칭 지원액은 참가자의 저축액에 대해 약정한 매칭 비율만큼 지원하는 금액입니다. 적립기간은 참가자가 저축하기로 약정한 기간입니다. 마지막으로 협력은행이란 참가자의 통장 개설 및 저축액과 매칭 지원액의 관리를 지원하는 은행으로 신한은행을 말합니다.
두 번째, 저축이 진행되는 과정입니다. 서울시 자산형성지원사업에는 참가자별로 본인 통장, 저축통장, 그리고 매칭 통장이 있습니다. 본인 통장은 매월 저축통장에 저축액을 입금하기 위한 자동이체용 통장이며 협력은행인 신한은행 본인 명의 보통예금 통장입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신한은행 본인 명의 통장을 활용하거나 신규로 발급할 수 있습니다. 서울 내 신한은행 지점에 방문하여 통장을 신규 발급하고 자동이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방문 시 은행 안내문을 꼭 지참하시기 바랍니다. 신한은행을 방문하여 본인 통장에서 저축통장으로 자동이체를 설정하고 본인 통장에 저축액을 입금해 놓으면 매월 이십오 일 저축통장으로 자동이체됩니다. 저축통장은 방금 전 설명드린 본인 통장과는 별개의 통장으로 참가자가 매월 입금하는 저축액이 적립되는 적금 통장입니다. 재단 명의와 참가자의 생년월 네 자리가 함께 표기된 통장으로 재단에서 일괄 개설하여 관리하는 재단 명의의 가상계좌 통장입니다. 예를 들어 홍길동이라는 참가자가 구십일 년 일월생이라면 저축통장 명의는 서울시 복지재단 홍길동 구일공일이 됩니다. 매월 이 계좌에 입금이 되어야 저축으로 인정됩니다.
매칭 통장은 재단에서 관리하는 통장으로 매월 저축액에 따라 참가자가 약정한 매칭 지원금이 적립되는 통장입니다. 저축 통장과 마찬가지로 재단 명의와 참가자의 생년월 네 자리가 함께 표기되며 재단에서 일괄 개설하여 관리하는 가상계좌 통장입니다. 해당 월 저축통장의 입금 내역이 확인되면 다음 달에 매칭 통장으로 매칭 지원액이 적립됩니다.
다음은 매월 저축이 진행되는 세부 절차입니다. 참가자가 매월 이십사일까지 본인 통장에 본인이 약정한 저축액을 입금합니다. 매월 이십오일부터 본인 통장에서 저축통장으로 저축액이 자동으로 이체됩니다. 본인 통장의 잔액이 부족하면 자동이체가 실행되지 않으니 반드시 저축액의 이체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본인 저축통장에 저축액이 입금된 내역이 확인되면 다음 달 중후반에 서울시 복지재단에서 매칭 통장에 매칭 지원액을 입금합니다. 예를 들어 십일월 저축액에 대한 매칭 지원액은 십이월 중후반에 입금됩니다. 자동이체 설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자동이체란 지급을 위탁받은 은행이 소정의 날짜에 지급인 계좌에서 예금을 자동적으로 출금하여 수취인 계좌에 대체하는 제도로 참가자의 본인 통장에 자동이체를 설정해 놓으면 자동이체를 설정한 날짜에 본인 통장에서 저축액이 저축통장으로 자동으로 이체됩니다. 자동이체는 서울 내 신한은행 지점에 방문하여 설정할 수 있으며 자동이체일은 이십오일을 권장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신규 참가자는 은행 방문 없이 별도로 제공된 모바일 유알엘을 통해 본인 통장을 개설하고 자동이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은행을 방문하여 자동이체를 설정할 때에는 꼭 지참해야 할 준비물이 있습니다. 본인을 확인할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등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해 주시고 저축기간 중간에 자동이체를 재설정하실 때에는 참가자 본인의 저축통장 계좌번호를 알고 은행에 방문해야 합니다. 저축통장 계좌번호는 서울시 자산형성지원사업 홈페이지에 로그인하여 저축현황 조회를 클릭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통장에 처음으로 저축할 때에는 참가자가 저축통장 계좌번호를 알 수 없습니다. 이때는 은행 안내문과 본인이 약정한 저축액을 가지고 은행에 방문하면 자동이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 잔액 부족으로 본인 통장에서 저축통장으로 자동이체가 되지 않는 경우 매월 마지막 은행 영업일 전날까지 본인 통장에 저축액을 입금하시기 바랍니다. 매월 자동이체일부터 마지막 은행 영업일 오후 다섯 시까지 본인 통장에서 저축통장으로 자동이체가 계속 시도됩니다. 말일이 주말이나 공휴일인 경우 마지막 은행 영업일은 직전 평일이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을 살펴보면 십이월 삼십일일은 일요일로, 마지막 은행 영업일은 십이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 따라서 자동이체는 십이월 이십구일 오후 다섯 시까지 시도됩니다. 만약 마지막 은행 영업일 전날까지 본인 통장에 저축액을 입금하지 못해 자동이체가 어려울 경우 해당 월 말일까지 저축통장으로 직접 송금하시기 바랍니다. 매월 마지막 날까지 저축통장으로 저축액이 입금되어야 다음 달에 매칭지원금이 적립됩니다. 서울시 복지재단은 참가자의 성공적인 저축을 지원하기 위해 희망두배 청년통장, 꿈나래통장 콜센터 일육팔팔 일사오삼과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매월 저축일과 미저축 현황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저축 상황이 지속되거나 미저축으로 인한 중도해지가 우려될 경우 등기 우편으로 저축 현황을 안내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축 시 반드시 유의해야 하는 사항은 저축관리의 책임은 참가자 본인에게 있으며 미납분에 대해 추가 납입이나 적립기간 연장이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적립기간 중 저축 횟수가 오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 약정 중도해지 사유에 해당하며 매칭지원금을 지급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매월 저축액이 잘 이체되었는지 정기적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저축 현황 조회입니다. 참가자가 저축한 본인 저축액과 매칭 지원액을 조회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서울시 자산형성 지원사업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이 되지 않을 경우 주소창에 어카운트 점 웰페어 점 서울 점 케이알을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시 자산형성 지원사업 홈페이지 메인 화면입니다. 서울시 자산형성 지원사업 홈페이지에서는 본인 저축액과 매칭 지원액을 확인할 수 있으며 세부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홈페이지 오른쪽 상단 회원가입 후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저축 현황 조회를 선택합니다.
저축 현황 페이지에서는 저축 통장의 계좌번호, 적립기간, 총 납입 횟수, 그리고 매월 저축 통장에 입금된 내역과 매칭 통장에 적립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축 현황 조회 시 한 가지 유념해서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해당 월의 저축액에 대한 매칭 지원액은 해당 월이 아닌 다음 달에 적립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십오만 원이 저축되었고 십일월 매칭 지원액은 십일월이 아니라 십이월에 적립됩니다. 마찬가지로 십이월 저축액에 대한 매칭 지원액은 다음 연도 일월에 적립되었습니다. 저축 현황을 조회하실 때 혼선이 없도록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참가자분들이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첫 번째, 자동이체 또는 저축통장에 직접 송금했는데 홈페이지의 저축 현황에서 확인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축통장의 저축 내역이 홈페이지의 저축 현황에 반영되기까지는 일에서 이 일 정도 소요됩니다. 이체하고 삼 일이 지난 다음 저축 내역을 최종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이십오 일에 자동이체가 되지 않았는데 협력은행이 아닌 다른 은행의 통장에서 저축통장으로 송금해도 되나요? 다른 은행 계좌에서 저축통장으로 직접 송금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가급적 매월 마지막 은행 영업일 전날까지 신한은행 본인 통장에 저축액을 입금하여 저축통장으로 자동이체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세 번째, 자동이체를 설정한 본인 통장 계좌와 자동이체할 날짜를 바꿀 수 있나요? 바꿀 수 있습니다. 저축을 유지하는 데 더 편리한 계좌와 날짜가 있다면 해당 계좌로 자동이체를 설정하고 자동이체일을 변경하면 됩니다. 자동이체 해지와 설정, 자동이체일 변경은 해당 본인 통장 계좌의 은행을 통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본인 저축액과 적립기간을 변경할 수 있나요? 본인 저축액과 적립기간은 변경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시 자산형성지원사업 저축관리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콜센터 일육팔팔 일사오삼으로 문의해 주시거나 서울시 자산형성지원사업 홈페이지 문의 게시판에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보다 신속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서울시와 서울시 복지재단이 참가자 여러분의 성공적인 자립을 응원합니다.
서울시와 서울시복지재단이 참가자 여러분의 성공적인 자립을 응원합니다.